그러한 힘없는 실무자에게 묻지 말고 나를 소, 소환하라.
네, 내가 책임지겠다.
이래놓고는 들어가서 책임을 전혀 안 지고 법적인 책임이나 정치적인 책임을 피하기 위해서 말을 자꾸 바꾸는.
네. 네.
예를 들어서 분명히 대화록은 멀쩡하게 있다. 멀쩡하게 있습니까? 없는 것을 그동안 오백 몇만 건을 가지고 검찰이 몇 달 동안 찾아 헤매서 나온 게 결국 삭제한 거 아니었습니까?
네.
삭제했던 게 멀쩡한 겁니까? 또 엔엘엘은 지켰고 대화록은 있다 그랬는데 과연 엔엘엘을 지킨 게 노무현 정부였습니까? 노무현 정부는 그동안 어떻게든지 엔엘엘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바다에다가 평화구역 만들라 그래놓고 그것을 지키고자 했던 해군 장병들, 해군 장병들은 결국 목숨 바쳐 지켰지 않습니까?
네.
그러나 노무현 정권 때 그 사람들이 제대로 정부로부터 국가보훈자로서 대우받았습니까?
네.
여북 답답했으면은 그 미망인이 이런 대한민국에 살지 못하겠다 하고 외국으로 갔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작전 지휘했던 장군이 나중에 전역되거나 여러 가지로 불이익을 당하는 군인과 우리 아들, 딸들이 지킨 그런 엔엘엘을 가지고 노무현 정부의 대통령 비서실장과 권력 실세들은 자기들 마음대로 그걸 갖다 양보하려고 북한과 대화했던 게 바로 대화록 내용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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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처음에 새누리당에서 그 내용이 엔엘엘을 지키지 못했다라고 하니까.
네.